역리, 역리라고 하는 주제로 오늘도 이말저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역리면 일단 그 에피큐리안들이 있는 쾌락의 역리, 그리고 욕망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식색의 욕구에서부터 해서 권력, 재물욕, 별의별 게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별의별 것들을 다 이렇게 이쪽 저쪽 살펴보면서 뭐 하나를 뽑아내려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제가 그 방향은 잡고는 나왔지만은 이제 오늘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예, 뭐라고 할까, 그 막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이게 딱 기록을 시키고 싶어서, 우선은 저는 이제 크게 봤을 때 예전에 그 쾌락의 역리 하면은 예전에 뭐였더라? 어떤 그 동물이 이 절벽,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비유를 들었어요. 이렇게 지금 준비 전혀 안 한 게 그냥 <laughs> 나오는군요. 무슨 비유를 들었냐면은 절벽에 새빨간 달콤한 열매가 절벽 이쪽으로 매달려 있고, 그거를 사람이었나 하여튼 뭐 동물이었나가 이렇게 그거를 이제 따먹으려고 한데, 중학교 때인지 고등학교인지 그 뭐 이제 그 아 이제 역리 뭐 이거에 대해서 아마 비유였나. 난 그 무슨 시간인지도 기억이 안 나네. 자다 깨다 들어가지고 그때는 열심히 공부할 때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거를 강조를 하시면서 그 새빨간, 아 그 뭐라고 했더라? 그 어 붉은 무슨 그 욕망의 열매 이렇게 하는데 어디선가 어떤 놈이 이히 하면서 <laughs> 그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 소리 내가 깼어. 이렇게 잠결에 듣다가. 그래서 이제 그 역리 이렇게 하면은 그 원래 쾌락은 좋은 건데 그 에피큐리안적으로 보거나 아니면 그 뭐 경험주의 뭐 이런 전통으로 보거나 아니면 현대도 사실은 기본적으로 욕망을 긍정하는 그런 것이 있죠. 이런 사회문화적인 거나 금융적인 거나 철학적인 것마저도 그걸 긍정하는 한 흐름이 있고 이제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비하면은 거의 그 인류의 역사 시기에는 이게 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사회적 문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것을 조금 더 줄이는 방향의 뭐랄까 금욕적이고 에, 뭐 그런 뭐 붓다도 그렇고 아니면 뭐 그레코로망의 전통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래도 더 핵이 되고 이렇게 쭉 오다가 지금 이제 그게 풀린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역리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이제 그때 고등학교 때나 뭐 이렇게 배우거나 교과서에서 봤던 거, 에피큐리안의 문제는 그 쾌락의 역리의 문제가 있다. 사실은 근데 에피큐리안들은 역리가 일어날 만한 쾌락을 추구하거나 그러지 않고 사실은 금욕적이죠. <laughs> 역설적으로. 왜냐면은 그들 자체가 어쨌든 논리적으로는 쾌락주의는 늘 역리의 문제가 있다고 이제 그렇게 나오죠. 에피큐리안 말고도 이제 그 진짜로 완전 감각적인 쾌락, 식색 뭐 이런 감각적인 쾌락 그런 것의 흐름도 있었고 이제 그 그리스 아, 생각들이나 어디나 있을 수 있는 거죠. 보편적인 거죠. 지금도 이렇게 욕망을 긍정하는 그런 그 생각들은 대부분 굉장히 생산적인 그 방향의 그것을 얘기하는데 지금도 역리가 일어날 만한 욕망, 이게 또 그 있는 그대로 세상을 이제 보면은 이제 그게 어 뭐라고 하나 만연해 있죠. 근데 제가 이제 그 욕망의 역리, 쾌락의 역리를 이제 지금 요즘에 이제 좀 다른 각도에서 조금 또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역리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제가 소풍 간 날 도시락을 먹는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터져 뒤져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몇 조각을 남겼거든. 영리지. 처음에 일단 한 입 두 입 때 엄청 맛있어. 쾌락. 그리고 반절 정도 먹었을 때 아우 이거 안 되겠는데? 해서 칠성사이다를 이제 사가지고 그걸 마시고 좀 더 먹은 거야. 그때부터 이제 쾌락의 역리가 시작이 되고 결국은 토할 것 같고 막 이 뭐 하여튼 그런 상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모든 것을 다 이제 성욕, 식욕, 그리고 뭐 권력이나 재물 같은 것은 이제 완전 감각적인 것은 아니고 조금 추상화된 거잖아요. 인간의 이것은 1차적 감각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이 대뇌에서 만들어낸 어떤, 근데 그런 것도 욕망으로서 이제 크게 작용을 하도록 이게 진화가 된 거지. 진화가 되고 다른 동물을 까마귀가 엄청 그러다가 이제 아 이게 근데 돈이 막 너무 많은 거 가지고 괴로워지거나 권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괴로워지거나 그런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먹는 것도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조금 더 아 이제 그 단순한 것보다는 조금 성격이 다른 그 욕망까지 역리라고 하는 게 뭐 배가 터질 것 같거나 뭐 아니면은 뭐 성욕을 너무나 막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뭐 아주 오히려 더 막 아주 나쁜 그런 어떤 그런 상태 그런 게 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욕망이나 쾌락 그 자체의 그 굴레, 쳇바퀴 그 안으로 들어갔다가 딱 나왔을 때 뒷맛이 허무하고 막 모래 씹은 그런 맛. 실컷 먹었어. 먹고 더 이상 못 먹을 만큼 그 뒤에 오는 것, 그리고 권력이라든지 이제 그 뭐야, 재력도 마찬가지로 그걸 향해서 막 움직였단 말이야. 막 움직이고 그 움직이고 나서 끝났을 때 그게 아, 나는 그래도 너무 괜찮아, 그게 아니라 처절한 맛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은 그 역리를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갑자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된 거죠. 역리가, 아, 오늘도 되게 뜨겁네. 역리가 고 욕망이나 쾌락이 사람을 작동시켜서, 그러니까 주객이 바뀌어서 작동시켜서 한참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딱 어느 순간 다시 깨어봤을 때 뒤끝이 지랄 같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생각이 나는 게 식색의 유혹 이런 것들은 감각적이고 조금 단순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랄까 쉽게 그려지는데, 권력이나 재력이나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현대사에서 가장 오랫동안 집권한 대통령, 그 대통령 같은 경우에 박정희 대통령 얘기해도 되겠죠? <laughs> 이제 끝이 이제 안 좋았죠. 그리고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이것을 이제 다각적으로 볼 수 있게, 입체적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 박 대통령이 국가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거, 뭐 그런 측면에서 볼 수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권력의 속성, 권력의 메커니즘 안으로 자기가 빨려 들어가서 어쨌든 독재를 길게 한 거는 사실이니까 이제 다른 부분에 그런 것들은 평가가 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 그 독재 자체는 이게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이렇게 딱 하고 나서 그 뒤끝은 이 사람 개인으로 봤을 때 권력이라고 하는 것을 현대사의 어떤 대통령보다 길게 누렸는데, 그러나 그 사람이 거기에서 잠깐 깨어났을 때, 깨어난 순간순간에 과연 그것이 만족스러운 욕망의 충족이었을까? 아니면은 그 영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그 쳇바퀴에서 잠깐 깨어나서 봤을 때는 뭐가 뭔지 종잡을 수 없고 뒤끝이 이상하고 견딜 수 없고 그런 것이었을까? 그런 생각이 하나가 이제 들고, 또 하나는 또 뭐냐면은, 근데 이거는 되게 내가 오히려 이거 유튜브 요거 하면서, 나 지금 이건 왜 겁나냐면은, 대기업 회장 어떤 우리나라의 재계 질서를 막 이렇게 했던 대기업 회장님이 지금 오랫동안 병상에 있잖아요. 근데 내가 무서운 생각이 되게 드는 거야. 이게 지금 이 양반은 진짜 우리나라 재계의 질서도 잡을 뿐더러 세계적으로도 요 양반 때 진짜 유수의 그 기업들이 이 치킨 게임에서 뭐 독일이고 어디고 막 다 깨지고 그랬어요. 반도체 때. 반도체를 그래서 잡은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뭐 그거 있지만. 근데 그렇게 하고 어쨌든 간에 하드웨어적으로는 진짜 세계적인 그 기업이 됐단 말이지. 근데 이 양반이 너무 오랫동안 지금 소식이 없거든. 복잡한 사정에 의해서 병상에서 굉장히 힘들고 무서운 상태로 있을 것 같, 제가 지금 아파서 더 그런지도 몰라. 굉장히 이러지도 저러지도 빼도 박도 못하는 그 아픈 상태에서 의식만이 이렇게 살아있다면 얼마나 그러면은 그 자신의 화려했던 우리나라를, 세계를 주름잡던 재력의 끝판왕, 우리나라 출신으로 뭐 이제 그렇죠.
근데 그 양반이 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병상 상황에서 만족스러울까 과연? 그런 생각이 이제 들죠. 앞쪽에는 권력의 끝판왕, 뒤쪽에는 재력의 끝판왕인데 그걸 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모든 과정이 다 만족스럽지만은 않고 여기저기 구석구석 문제 있는 부분들이 있고 다 이제 그런 셈이고, 그런 상태에서 그 쳇바퀴에서 긴 기간 하다가 잠깐 잠깐 깨어나고 긴 기간 있다가 잠깐 깨어나고 했을 때 지금은 오히려 지금 병상에 있는 상태가 깨어있는 상태일 수 있는 거거든. 평생의 그 쳇바퀴 거기에서 잠깐 깨어난 거야. 이 안에는 현대사들이 들어있고 권력과의 뭐가 또 들어있고 그리고 뭐 세계 뭐죠 전략적으로 막 잘했던 것도 들어있고 또 이 안에서 그 하청관계 막 여러 가지 막 문제 있었던 것도 들어있고 그런 것들이 여기에서 다 계속 되살아날 거 아니야. 쾌락의 역리에 고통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욕망에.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역리, 역리, 쾌락의 역리, 욕망의 역리. 근데 사람은 어쨌든 간에 식색에서부터 해서 좀 다른 종류의 그 욕망까지, 식색 같은 경우에 뭐 다 있는 거고 권력이나 재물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진화가 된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고 한 것 같아요. 권력이나 뭐 이런 거. 근데 나이가 들면서 좀 아유 나도 좀 사회적인 이런 거나 막 그런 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 근데 그게 강한 사람들은 그런 말 하잖아요. 국회의원들은 모든 국회의원들은 다 대통령을 꿈꾼다고. 무시무시한 그 권력, 들끓어오르는 욕망, 욕구. 근데 이제 그게 그게 나를 끌고 가는 그렇게 됐을 때는 전혀 만족스럽지 않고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그 욕망 자체는 인정을 한다면, 저도 이제 아주 현대적이고 컨템포러리적인 그런 생각 그렇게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춘재라고 있죠. 이춘재 살인의 추억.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욕망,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욕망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이 사람은 성욕. 근데 그 살인의 추억에 보면은 살아남은 사람이 있잖아요. 어디 그 막 그 어떤 화전박 같은데 이렇게 오두막 집에 실제로 그 생존자가 있고 실제 실화에서도. 근데 이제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죠. 그 사람은 자신의 그 성욕 그것에 영리 끝까지 가는데 그 상대는 고통의 끝까지 가는 거죠. 그나마 그 사람은 살아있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그 방향이 이를테면은 누군가와의 교감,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기독교적으로 아기를 낳을 때 낳기 위해서만 성욕이 필요하다. 그 외에는 싹 필요 없다. 뭐 이런 시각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건 자연스러운 거란 말이에요. 욕망이라든지 욕구라든지. 근데 그것이 교감이라고 하는 방향을 가느냐 아니면은 이제 이춘재 같은 방향을 가느냐, 요거에 따라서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춘재 같은 사람은 반성을 하거나 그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사람이 잘 안 변하거든. 근데 그 사람이 상대한테 고통을 준 만큼 그래도 고통을 받는 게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근데 사마천이 봤듯이 도척은 잘 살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인도에서도 우파니샤드에서도 아트만이 필요했고, 왜냐면 공과격에 맞아야 되거든. 그런 사람이 지옥에 가서 최소한 그 같은 값의 고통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지금 하려고 했던 얘기는 뭐냐면은 쾌락의 역리를 고등학교 때 배웠어. 그리고 어떤 우리 반 누구였을까? 얼굴 궁금하다. 자면서 들어가지고 이유히 막 이렇게 했어. 달콤한 쾌락 막 이거. 근데 이제 그런 차원이 아니라 욕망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끌고 가고, 욕망은 사람은 욕망이 있어. 근데 그 방향이 중요한 거지. 근데 그 욕망의 끝에 서본 사람들이 만족스러웠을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오히려 되게 많은 걸 잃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욕망이 가는 방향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돈을 벌건 어떤 사회적 지위 이런 것을 추구를 하건 식색 같은 그런 기본적인 수면욕 이런 기본적인 것이 됐건 방향이 중요하다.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쳇바퀴 안에서 그 욕망의 쳇바퀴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깨어난 상태에서 이제 그것들을 부릴 수 있어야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그냥 하루하루의 그 어떤 삶이나 실천 속에서 저는 이제 굉장히 그 원래 좀 안목이 현실적으로 이제 막 보려고 되게 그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내내 관념적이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이제 현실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되게 짧게 살다 가는 존재니까 100살 살아도 이런 걸 스스로 한번 다져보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몸이 회복되고 그러면은 다른 것보다 돈벌이 잘 될 때 같은 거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야, 이거 쳇바퀴야 그런 생각 들거든요. 거기에 나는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가 잘 되고 그러니까 거기에 약간 조금 함몰되더라고. 그런 것들을 이제 조심하면서 해야지. 그러니까 에피큐리안이 어떻고 뭐 대기업 뭐 회장이 어떻고 권력자가 어떻고 이춘재가 어떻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내 오늘 내일 이런 거에 한번 다져보는 거죠. 내가 원래 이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욕망의 역리를, 욕망이 지나치면은 뭐 이렇게 오히려 고통이 된다 이 측면이 아니라 쳇바퀴, 지 메커니즘에 의해서 굴러가는 쳇바퀴 끌려다니는 거, 그걸 말하고 싶었고, 그리고 거기에서 늘 좀 자유롭게 깨어서 그걸 오히려 부릴 수 있는 내 방향, 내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가족, 뭐 친구, 뭐 이렇게 그런 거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그런 거를 <laughs> 주저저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